아니 근데 예림이가 그런 재미를 다 아네?
아, 제가 항상 손발이 차고 막 그랬었는데 그냥 화투패만 탁 잡으면 혈액순환이 쫙 되는 게 정말 내가 미쳤지, 미쳤어.
응. 에이, 도박이 뭐 나쁜 건가? 인생이 다 도박이지.
안녕하세요, 부지런씨입니다. 충남 청양에 칠갑산 라이딩을 하러 이렇게 나왔는데요. 저희는 전날 미리 캠핑으로 이렇게 퇴근박으로 청양에 내려왔습니다. 가볍게 캠핑하고 이제 라이딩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우다 가족들하고 함께 칠갑산 투어를 왔습니다. 여기는 예림 투어라고 해서 예림씨가 코스를 짜거든요. 되게 신기한 일이죠. 대부분 남자들이 코스를 짜고 이렇게 리딩을 하는 편인데 여기는 예림씨가 코스를 짜서 예림 투어라고 해요. <laughs> 그래서 코스들도 저도 칠갑산을 여러 번 다녔지만 새로운 코스들로 많이 가서 재미있어서 요즘 저도 이쪽으로 많이 라이딩을 다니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쾌한 분들하고 함께 오늘도 재미있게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I'm not in the mood, but you'll be here soon. Everything feels wrong, guess it's in a bad mood. Feeling broken-hearted over something that never was.
오늘 두 번째 곡인데 예림투어 어때요?
개 힘드네 진짜. 아이씨, 엉덩이 아파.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마칠게요.
아, 이게 첫 번째 힘을 너무 많이 썼더니 두 번째 힘에서 생각보다 파워가 안 나오네.
항상 uphill보다 더 중요한 건 다운힐입니다. 다운힐을 이렇게 조금 더 안전하게 라이딩을 해야 즐거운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멤버들이 다 uphill 실력도 좋고 그리고 다운힐 실력들도 좋아서 다들 안전하게 이렇게 라이딩을 진행하고 있고요. 간간히 이렇게 차 없을 때 워낙 칠갑산은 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사진들도 서로서로 찍어주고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용돌이 이렇게 또 자기 찍어달라고 물 먹고 있네요. <laughs> 간밤에 비가 내려서 이렇게 시원한 날씨를 즐기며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들 또 신나서 이렇게 재미있게 달렸고요. 시원한 날씨 덕분에 페이스가 조금 빨라도 다들 지치지 않고 재밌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뿅?
자전거 됐어.
50km 지점쯤에서 보급을 하려고 하나로 마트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코로나 여파인지 아니면 장사가 잘 안 돼서인지 당분간은 영업을 안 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어디로 가야 되지? 우리는 <laughs> 어디로 가서 이제 보급을 해야 되지? 하는데 마을 주민한테 물어봤더니 바로 뒤에 또 골목길에 슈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좋아, 좋아. 아, 너 여기 온 적이 있었어?
그래서 신나서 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만물상이.
보급을 알차게 마치고 이렇게 칠갑산 코스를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풍경이 이렇게 좋죠? 칠갑산이 차들도 없고 풍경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투어 라이딩으로 가기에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uphill은 어디나 다 있기 마련이죠. 지금 이 영상은 마치길 climb이라고 해서 0.9km 정도, 약 1km 정도 미터의 거리에 평균 경사도가 9.5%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이 코스를 지금 지은 씨가 올라가는 걸 제가 이렇게 캠에 찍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12% 경사도가 보이면서 이 파워는 지금 제 파워긴 한데, 지금 되게 힘들어 하시면서 올라가고 있죠. 풍경도 이렇게 좋았습니다. 혹시 지은 씨는 이 풍경 좋은 하늘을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봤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